자, 예, 하이리도 탄다고 그러는데 여기 자리 딱 맞추고 있어야 돼. 그래야지 타는 거야. 아기 잘 타네. 너가 굴리고 타. 떨어지지 말고. 예? 언니는 여기 언니 이제 그만하면 저 언니들 중에 안 하는 사람 있으면 네가 가면 돼. 알았지? 아, 예쁘네. 아기 잘 타네. 어. 아, 하담이 이제 올라타서 봐. 손 올려. 손. 손 잡아, 손. 손 잡아, 손. 하담아, 손 잡아. 떨어져. 손 잡아. 손 꽉 잡아. 떨어지니까. 어, 아니, 아니, 아니. 또 잡아, 잡아, 잡아. 어, 잡아. 잡아. <laughs> 이 녀석이. 자, 잡아, 잡아. 이거 꽉 잡아. 자, 잡아. 옳지. 꽉 잡으세요. 자. 왔다. 자, 사이라, 하이라. 하이리 타. 하이리 타. 잡아, 여기. 다른 데 가지 말고. 잡아. 네가 탈 수 있어? 못 타? 응, 그렇게 타는 거야, 그렇게. 그래, 많이 할 거야? 많이 해줄게. 너 떨어지지 마. 어? 빨리? 그런데 잘못하면은 내가 네 잡아줄 수 없어. 알았어? 할머니가 밀어주니까 너 잘해. 어? 그럼 할아버지 오라고 그럴게. 할아버지 와서 얘 밀어주래. 밀어? 옳지. 얘는, 얘 어린애인데도 지가 굴르잖아. 이거 봐라. <laughs> 굴르잖아. 얘, 얘 <laughs> 굴르잖아. 할아버지가 온댔어. 기다려. 그 정도면 재밌지 뭐. 얘는 이거 갖고도 재밌어 하는데. 재밌어? 떨어지지 마세요. 어. 할아버지 온다. 니 밀어주려고. 너 밀어주려고 할아버지 오신다. 오신대. 할아버지 밀어주래. 얘. 하람이는, 하, 하, 하이리는 더 많이 밀어주래. 얘는 조금만 밀어주고. 밀지 말고 잡아당겨 당신이. 옳지. 그 다음에 쟤는 많이 밀어주래. 그 몸을 밀면은 잘못하면 애들이 떨어지거든. 줄을 자, 뒤로 잡아서 끌어줘야 돼. 줄을 뒤로 잡아서.
<laughs> 엄마는 뒤로, <laughs> 엄마는 뒤로 그냥 확 가는데. 어, 어, 엄마는 빨리, 그러니까 엄마는 로프를 잡아서 뒤에서 팍 내려버려. 그러면은 빨리 되는데 당신은 슬렁슬렁 하니까 재미가 없대 지금. 한 번에 확 올라가게 해달라 이거야. 뒤로 잡아서. 뒤로 딱 잡아서 뒤로 가. 당신이. <laughs> 할아버지가 잘못한다. 뒤로 가. 가가지고 휙 옳지 그거야. <laughs> 그거 말하는 거야. 얘도 조금만 해줘봐. 어? 얘, 얘, 얘도 심심하니까 내린다고 그러는데 얘가 손을, 어, 지가 굴르는 거 봐. 여보, 얘가 지가 굴르는 거 봐. <laughs> 한번 뒤로 해줘봐. 딱 잡어, 아버지가. 꽉 잡어. 꽉 잡어. 봐, 지가 굴르라. 어머, 꽉 잡어. 왜, 오, 오. 꽉 잡어. 옳지. 이제, 이제 이 맛을 알았어, 얘가. <laughs> 어. 너는 그렇게 많이 해줬는데 아버지 더 해달래, 쟤는. 쟤는 너무 많이 달려서. 그러다가 한번 떨어지면 큰일 난다. 또 오늘 머리 다쳤는데. 꽉 잡어. 옳지. 너무 세게 하면은 뒤로 올라가다 확 떨어져. 너는 아직 빨리가 높이 올라간다는 소리야. 높이 올라가면 그만큼 떨어지지.
이렇게 해? 좋아?
<laughs> 참.
좋아?
근데 궁뎅이가, 여보, 궁뎅이 밀지 마.
잘해.
얘 궁뎅이 떨어지면은 큰일 나. 너도? 어? 아버지 얘도 해달래네. <laughs> 어? 이렇게 하고, 이렇게. 응? 이렇게. 응? 이렇게 하는 거야, 지금. <laughs> 이제 그만. 됐어, 걔는 그만, 얘. 얘, 얘. 가만있어. 하람이 봤어요, 여보? 항상 하람이 체크해. 사람이 있나 체크해라고. 한번 해주고. 하람아, 우리 여기 있어. 항상 보고해. 어, 아버지가 해줬어? 아휴. <laughs> 이제 얘가 느끼는, <laughs> 이제 얘가 느끼는 거야. 오. 너 손 놓지 마. 하담이. 아유, 이 어린 것도 이제는 재미를 알아가지고. <laughs> 힘들다. 야, 할아버지가 힘들어. 응? 이런 것도 그냥 확. 궁뎅이 조심해. 팍 밀어버리지 말고.